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Tozi Korea 박준영 관장입니다.
제자 박성민입니다.
자, 오늘 시간에는 하프가드에서 다리 그립을 바꿔서 상대방 다리에 캐프락 하는 기술을 할 겁니다. 자, 기본 하프가드 상대방 다리를 하나 잠그셔서 이렇게 상대방 겨드랑이 도복을 잡은 상태에서 이게 기본 하프가드 자세입니다. 이 자세. 보세요. 상대방 도복을 열고 이렇게. 자, 이 상태에서 오른손으로 상대방 여기 무릎 뒤쪽을 이렇게 안습니다. 자, 안은 상태에서 보세요. 기본 다리 잠근 상태에서 이 다리를 이렇게 보세요. 다리가 잠겨 있습니다. 이쪽 다리 이렇게 넣을 겁니다. 이렇게. 자, 넣은 상태에서 보세요. 상대방 살짝 듭니다. 이렇게. 들은 상태에서 상대방 발등을 내 골반에 맞추셔서 삼각을 만듭니다. 이렇게. 골반에 안고 안고. 더블. 다시 자, 하프가드 상태에서 상대방 도복을 안고 이렇게 상대방 다리를 이렇게 안으셨어요. 안은 상태에서 보세요. 다리를 그립을 바꿉니다. 이렇게 내 다리를 넣고 보세요. 상대방 살짝 뒤셔서 여기서 상대방 발등을 여기다 넣어야 되는데 네? 밀어주세요. 내 다리를 넣으셔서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, 여기서 잘 안 되면은 보세요. 내 발등을 상대방 발등에 넣습니다. 이렇게 벌려주셔서 당기실게요. 이렇게 슬라이딩 하셔도 돼요. 보세요. 여기서 바로 뒤셔서 밑으로 넣어서 그립 만들어도 되고, 안 되면은 보셔서 슬라이딩 슬라이딩 맞추셔도 됩니다. 하나, 자, 다시 하프가드 도복 하나. 자, 그립을 바꿉니다. 바꾸셔서 리프트. 자, 바꾸셔서 그립 맞추기 또는 같이 당기셔서 그립 맞추기. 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